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품행이 단정하여 사회 모범이 되었기에 상장과 부상을 수여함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서울대학교 총장 유홍림 대부. 다음으로는 기관장상 및 학업 우수 상장이 수여되겠습니다. 김성현, 문찬현, 고승민, 박지원, 하유진 학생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대학원장상 김성현. 위 학생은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재학기간 동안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품행이 단정하여 사회 모범이 되었기에 상장과 부상을 수여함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장 박영석. 김성현 수상자에게는 성적 최우수 상장도 함께 수여되겠습니다. 상장. 네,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제십구 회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학위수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이어서 바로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참석하신 졸업생들과 교수님들께
하나, 둘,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아, 아, 예. 저희 죄송한데 다시 한번 찍어야 돼가지고 앞에 분들 잠깐만 뒤로 좀 나올게요. 예, 됐습니다, 됐습니다. 그대로. 자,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세 번째 줄 까치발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다들 활짝 웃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. 잠시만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찍으세요, 찍으세요. 행정실에서 한 장만 찍겠습니다. 하트, 하트.